박수를 치면 이렇게 스트레스가 제로가 되고, 또 박수를 치면 살이 빠지고, 또 박수를 치면 질병 예방 및 치료 효과까지 나오고, 또 박수를 치면 돈이 안 들어서 얼마나 경제적이야. 그쵸? 그리고 박수를 치면 머리가 좋아진다는 거. 예. 우리 요런 게 이제 여러분들이 박수, 건강 박수를 우리가 하기 위해서 스토리 잡아야 할, 예, 내용들이에요. 근데 이거를 다, 이거를 뭐 잘잘잘잘 할 필요는 없어요. 근데 여기 앞에 요점을 내가 딱 체크해가지고, 예, 따라하세요. 어르신,
어르신,
박수 운동 좀 해볼까요?
박수 운동 좀 해볼까요?
박수를 치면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박수를 치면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첫째, 스트레스가 제로예요.
첫째, 스트레스가 제로예요.
박수를 치면 살이 빠져 날씬해져요.
박수를 치면 살이 빠져 날씬해져요.
박수를 치면 질병이 예방되고
박수를 치면 질병이 예방되고
치료 효과와 우리 몸에
치료 효과와 우리 몸에
자극으로 몸 구석구석 생기가 넘쳐 흘러요.
자극으로 몸 구석구석 생기가 넘쳐 흘러요.
박수를 치면
박수를 치면
돈 안 드는 운동을 할 수 있어요.
돈 안 드는 운동을 할 수 있어요.
공짜 운동이에요.
공짜 운동이에요.
박수를 치면 머리가 좋아집니다.
박수를 치면 머리가 좋아집니다.
양손으로 치기 때문에
양손으로 치기 때문에
우뇌 좌뇌가 발달돼요.
우뇌 좌뇌가 발달돼요.
시험을 앞둔 학생들에게
시험을 앞둔 학생들에게
박수 치라고 권해주고 싶습니다.
박수 치라고 권해주고 싶습니다.
하나 둘로 해가지고 10까지 올라갔다가 거꾸로 내려오는 거 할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예, 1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려옵니다. 9, 시작. 9, 8, 7, 6, 5, 4, 3, 2, 1. 박수. 예. 그래서 이렇게 어떤 단어를 거꾸로 하는 거. 예. 바로 하는 거는 누구나 다 해. 그렇죠? 근데 거꾸로 하는 거는 이게 뇌 운동에 아주 많은 자극을 줍니다. 그래서 예, 여러분 무지개 색깔 몇 가지예요? 무지개 색깔 7가지 해봅니다. 시작. 이걸 거꾸로 합니다. 시작.
노, 주, 빨.
예, 거꾸로 합니다. 보, 남, 파, 초, 노, 주, 빨. 예, 바로 합니다. 시작. 활주, 노, 초, 파, 남, 보, 보남, 파, 초, 노, 주, 빨. 아우, 잘했어. 아이고. 아, 예, 예, 예. 아유, 어떻게 이렇게 그냥 바로 하나, 거꾸로 하나, 그냥 술술술 할 수 있을까?
연습을 했나 봐요.
그렇죠. 예, 연습을 하고 늘 흥얼흥얼 흥얼흥얼. 예, 그냥 늘 내 운동을 위해서 늘 흥얼거렸더니 그냥 뇌에 그냥 인지가 돼서 그냥 저장이 된 거예요. 예, 우리 뇌가 좋아질까요? 엄청 좋아질까요?
엄청 좋아집니다.
예, 예, 예. 여러분, 좋아질까요? 엄청 좋아질까요? 이것도 화법이에요. 예, 좋아질까요? 엄청 좋아질까요? 예, 그럼 엄청 좋아집니다로 예, 대답이 나오겠죠. 이런 긍정적인 거를 이제 끌어내는 거죠. 예, 긍정적. 예, 좋아질까요? 나빠질까요? 이렇게 물으면 안 돼. 좋아질까요? 더 좋아질까요?
더 좋아져요.
그렇죠.
좋아질까요?
더 좋아집니다.
더 좋아질까요?
예, 더 좋아집니다.